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흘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그랬습니다. 우리 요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일꾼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나타내고 천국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다 빛의 사자로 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흘 되던 날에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위에 오셔서 마귀를 내어 쫓고 그 마귀가 앉았던 보좌에 하나님의 말씀이 와서 앉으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내 생각이 점점 갈수록 삶에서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생각으로 꽉 차게 되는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일, 나쁜 일, 고난이 와도 뭐 어떤 것이 와도 아, 이건 다 하나님이 하고 계신 거야. 하나님이 하셨어. 이런 믿음이 생겨나는 때가 이제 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 생각은 없어지는 거예요. 내 생각이 곧 마귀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있으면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 와요. 그렇지만 내 생각이 없어지면 하나님께 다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갈릴리는 바로 말씀의 걸음 무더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갈릴리를 예수님이 떠나지 않고 늘 갈릴리 곁에서 사역을 하셨듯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이 자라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가 가나예요. 가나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카나인데요. 바로 세우다, 소유하다, 가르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의 걸음을 가지고 우리가 빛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나에 혼인이 있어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나의 혼인잔치가 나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만 나와요. 그래야 일꾼이 될 수 있거든요. 말씀과도 하나가 돼야 되고 성령님과도 내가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서 내 가는 모든 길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믿음이 이제 가르칠 수 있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2절에 보니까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인의 청함을 받았더니 그랬어요. 예수와 그 제자들, 그가 아우토스예요. 이것은 예수거든요. 근데 우리 자신이라는 뜻이에요. 예수와 하나가 된 우리 자신, 그리고 제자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일꾼으로 나서기 위해서 청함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3절을 보니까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랬어요. 혼인잔치에는 음식도 있어야 되지만 포도주도 있어야 돼요. 포도가 저예요. 여러분이에요. 포도는 술이 되기 위해서 익여서 그걸 즙을 짜서 발효가 되는 시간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삶에서 십자가를 늘 지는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완전한 술이 되어야 다른 사람들을 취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아, 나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 보는 것 같아. 나 저 사람 따라 나도 하나님을 믿고 싶다. 나도 하나님을 좀 알고 싶다. 그렇게 되면 저절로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야 하나님의 천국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나도 천국을 못 살면서 그 사람 보고 당신 예수 믿어 천국 가게. 누가 믿겠어요? 너나 잘하세요. 너나 천국 가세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요, 천국을 전파하려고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저희들도 천국을 전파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먼저 천국을 맛보고 천국을 살아야, 그래야 천국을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포도주가 없다. 그것이 뭐냐면 부활의 신앙은 됐지만은 그러나 십자가를 져서 착한 행실이 나타내 보이는 그런 믿음의 행위는 아직 없다라는 뜻이에요. 없다가 우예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그게 완전하게 나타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4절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때가 아직 안 이뤘다는 거예요. 왜? 내가 빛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한 일꾼으로서 십자가를 졌기 때문에 다 이루었다라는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에게 여자여 그랬어요. 문자적으로 우리가 했을 때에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어머니한테 여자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문자적으로 이 말씀을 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적당한 때가 아직 안 됐다라는 거예요. 마리아는 쓴 기도예요. 마라, 마리아, 미리암 이런 뜻이 다 쓴 것, 괴롭다. 이 마리아는 곧 요셉하고 같이 정혼을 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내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마리아는 쓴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악한 성품, 욕심들, 본성 이런 것들을 내놓고 그걸 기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적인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영적인 믿음이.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의 신앙까지 이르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빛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